안동시 옥동 일부 구간이 주말 저녁 자동차 없는 거리로 운영됩니다. 안동시 옥동 상인회는 구월 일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매주 금․토 저녁에 옥동 복주 일 길과 복주 이 길 일부 구간의 차량을 통제하고 노천 테이블 운영과 문화공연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를 앞두고 옥동 상가거리 대청결운동도 실시했습니다. 옥동 상인회원 삼십여 명은 복주 일 길과 복주 이 길, 상가거리 내 쓰레기를 수거하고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. 또한 쓰레기 불법 투기 근절을 위한 캠페인도 전개했습니다. 옥동 상인회 권영탁 회장은 구월부터 육 주간 주말 저녁 자동차 없는 거리를 운영해 시민과 관광객들의 여유 있는 나들이를 지원하겠다며 불편사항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